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자에 국회에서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수험생들 기준에서 가장 의미가 있는 부분은 바로 신용카드 소득공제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출한 신용카드 등 사용액 중 대중교통 이용분에 대해서 공제율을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에 제가 이전에 빠른 세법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신용카드 소득공제 문제풀이 구조에도 변경점이 발생했습니다. 회계사 및 세무사 시험은 시험 시행일 기준의 규정을 따라 출제되므로 올해 회계사 이 차 및 세무사 이 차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다음 문제풀이 구조에 따라 소득공제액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바뀐 규정에 따르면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대중교통 이용분이 전통시장보다 높게 위치하여 있으므로 총급여의 이십 퍼센트를 차감할 때에도 대중교통분보다 전통시장 이용분을 먼저 차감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도에서도 변경이 있는데요. 기존 한도는 변경사항이 없지만 추가 한도 계산 시 대중교통 이용분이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변경되어 더해집니다. 다만 추가 한도 최대 금액인 이백만 원 또는 삼백만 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뀐 풀이 구조를 캡처하거나 좀 더 시간을 들여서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삼 초 정도 일시정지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듯이 회계사 이 차 및 세무사 이 차 수험생은 변경된 풀이 구조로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에 시험을 치르는 일 차 수험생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도 생각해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이 내용은 제 백 퍼센트 개인적인 주관이 반영된 의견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언급한 대로 될 것이라고 담보해드릴 수 없습니다. 미래의 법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는 것이니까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실 정도로만 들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매년마다 개정의 변동이 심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국을 지나오면서 신용카드 소득공제율이나 공제 방법이 거의 매년마다 바뀌어 적용되었었죠. 다만 그 당시에도 개정된 내용들은 한시적인 규정이었고 작년 규정의 적용기간이 그대로 연장된 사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따라서 제 생각에는 이번 개정된 규정도 올해에만 한시적으로 적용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 차 준비생들에게 개정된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용카드 소득공제 자체의 큰 문제풀이 과정이라고 봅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풀이 과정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일. 자료에 제시된 각각의 지출 내용이 어떤 항목에 들어가는지 분류한다. 이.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어느 순서로 차감할지 계산한다. 삼. 차감하고 남은 지출액에 공제율을 곱한다. 사. 공제율을 곱한 공제대상액과 한도를 비교한다. 이렇게 문제풀이의 큰 틀을 이해하고 이를 표를 그려가면서 실제로 풀어가는 과정을 잘 연습해준다면 매년마다 공제율이나 공제 순서, 한도가 바뀌는 것은 언제든지 쉽게 적응하면서 풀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구조를 좀 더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신용카드 소득공제에 대한 개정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올해 기준 개정된 내용에 따른 문제풀이 구조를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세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